바탕화면 정리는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한 번의 정리로 깔끔하게 유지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바탕화면을 산뜻하게 정리하는 단순한 꿀팁을 소개합니다. 바탕화면을 산뜻하게 정리하기 위해서는 첫째, 바탕화면의 배경을 바꾸고, 둘째, 바탕화면 아이콘을 설정하고, 셋째, 작업 공간을 효율적으로 나누면 됩니다. 먼저 네이버에서 배경화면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그라폴리오에서 배경화면 검색을 클릭합니다. 그라폴리오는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디자인 플랫폼입니다. 이 중에서 자신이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찾은 뒤에 다운로드를 합니다. 다운로드 폴더에 이미지가 잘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죠. 이제 바탕화면으로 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개인 설정 클릭, 배경에 들어가서 찾아보기 클릭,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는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가서 이미지를 선택하면 배경화면이 변경됩니다. 다음은 개인 설정 창에서 테마에 들어가서 오른쪽에 있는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컴퓨터, 휴지통, 문서를 체크 해제합니다. 거의 활용하지 않으므로 바탕화면에서 없애주면 깔끔합니다. 바탕화면을 정리하는 가장 중요한 단계는 작업 공간을 나누는 것입니다. 바탕화면의 윗부분에는 파일들을 정리해 놓는 저장 공간과 자주 쓰는 바로가기를 배치하고, 아랫부분에는 지금 필요한 수업 자료나 처리해야 하는 업무 파일을 배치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 있는 수업 자료는 사용한 후에 알맞게 저장 공간으로 넣어주고 필요 없는 파일은 삭제를 해주면 다시 깔끔해집니다. 이제 한 번의 정리로 바탕화면을 깔끔하게 유지하세요.